페르니코스 천체의 회전에 관하여. 아, 그래 그냥 상상만 해본 거야. 상상만. 그 정도면 괜찮겠지? 정말 이 책이 가설처럼 이 우주의 중심이 지구가 아니라면? 영수아 10장 12절 해야 기부운 위에 달아. 아야론 골짜기 위해 그대로 서있었다 그러자 해가 그대로 서 있고, 달이 멈추어 있었다. 지금까지의 이 틀린 거란다. 하느님께서 돌고 있던 태양을 잠시 멈추는 기적을 일으키셨다. 그러니 본래 태양은 돌고 있다. 왜 고민하셨던 거죠? 코페르니쿠스를 지지했던 이단 부르노의 최후를 잊으셨나요? 아, 정말. 정말 이 지구가 움직이는 거라면 이건 유일한 답이에요. 성경이 틀렸다. 그것이 사실이라면 제가 보낼 답신은 하나뿐이에요. 심판의 불씨가 피어나 고통 속에 죽어간다고 해도 당신 무덤에 지구를 돈다면 풀수 없는 문제들 하지만 지구가 태양을 돈다면 생겨나는 해답들 어린 날 꿈속에서 빛나던 가능성 신과 종교 무지한 고백했을 때 반짝이던 소녀는 사라지고, 초라기 늙어버린 실패한 수학자만 남아서 붓었을 거라고. 싱글 그 지나버린 기억은 날 붙잡고, 도망치려면 돼. 계산이 틀렸다. 당신이 이단이라면 계산이 틀렸다면 이유를 찾고 싶어, 기억을 버린 말보단 나을 거야 을 찾기 위해 기 기억을, 기억을 넘어서 끝을 가볼게 나 해볼게